안녕하세요. 미제 목사입니다. 음, 지난주에는 제가 그 study leave라고 어, 일주일 교회를 쉬었어요. 어, 대신에 이제 그 앱시라는 그 컨퍼런스를 온라인으로 참석을 했는데, 앱시는 이제 그 Association of Presbyterian Church Educators의 약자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미국 장로교, 캐나다 장로교, 그리고 미국의 어, Moravian Church를 비롯해서 이제 몇 개 장로교 계통의 그 denomination이 이제 미국, 캐나다에 있는 그 교단들이 모여서 거기에 있는 이제 그 목사라든가 이제 교회 그 educators, 그, 그 교육 하는 분들의 이제 모임인데, 거기서 제가 이제 그 좀 왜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상을 이제 받았습니다. 앱시 Connect Award라고 상을 받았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예배 인도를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면도를 안 하고 지금 거의 이 주째, 이 주째 버티고 있는데 면도를 안 하니까 편하긴 하네요. 뭐 보기에는 좀 이제 노숙자랑 구별이 안 되게 보이긴 하지만, 네, 어쨌든 그 요즘에는 제가 뭐 테레비를 잘 안 보지만 뭐 유튜브도 제가 또 이상한 거나 뭐 보는 것만 보기 때문에 그 잘 모르지만 뭐 먹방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한 번도 먹방을 본 적은 없거든요. 예, 근데 제가 이제 오, 오늘 먹방을 찍게 됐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이제 저희 교회 분이 좀 워낙 특이한 걸 하나 주셔서 제가 한번 먹는 걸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걸 주셨어요. 크리켓. 아, 그러니까 귀뚜라미인데 귀뚜라미를 요리한 것 같아요. <laughs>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제 그 <laughs> 영양 성분표도 있습니다. 이게 맛이 뭐 몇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받은 거는 sour cream and onion, 그러니까 양파하고 그 신맛 나는 크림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지금 제가 그 번데기를 먹는 거를 아셔서 저한테 이걸 준 것 같아요. 번데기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이제 여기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은 번데기 안 먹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번데기를 먹으니까 이것도 잘 먹을까 싶어서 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고 무슨 맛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뜯기네. 가위를 가져와서 뜯겠습니다. 총 일곱 마리 들어있어요.
제가 어렸을 때는 그 뭐냐 뭐 메뚜기 같은 거 이제 구워 먹고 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 기억에는. 근데 뭐 개구리도 잡아서 뒷다리 구워 먹고 했었거든요. 그 뒤 산에 올라가서. 근데 어렸을 때는 그렇게 했는데 뭐 지금은 별로 기억은 안 나네요. 예. 어휴, 징그럽게도 생겼네, 귀뚜라미 참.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그냥 좀 고소한 편이네요. 뭐 속은 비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예. 음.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사워크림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번데기가 백 배는 더 맛있는 것 같고요. 별로 미국 사람들이 이거 좋아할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거 그 웹사이트도 있고 뭐 아마존에서도 이제 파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사지는 마세요. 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어, 먹을만 하긴 한데, 음, 굳이 돈 내고 사 먹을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진짜 이야기를 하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참 내일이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제 드디어 소띠 새해가 밝습니다. 예, 이제부터는 소띠 해입니다. 예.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좀 기쁘게, 굉장히 우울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는데 행복하고 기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미제 목사였습니다.